즉흥 말하기의 장점. 대중 연설에서, 대중 말하기에서 delivery 전달하는 거잖아. 여기서 연설이라고 하자. 연설은 근데 준비 거의 하지 않고 아니면 준비 아예 없이 하는 연설은 불려진다. 즉흥 말하기라고 불린다. 첫 번째 문장 즉흥 연설의 정의. 여러분은 참여한다. 즉흥 말하기에 매일 여러분이 전달할 때 생각과 아이디어를 떠오르는, 딱 떠오르는 순간 딱 떠오르는, 근데 준비 없이 연습 없이 전혀. 두 번째 문장 즉흥 말하기의 상황. 내용 되게 쉬워 이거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대답을 할 때, 질문에 대답을 할 때, 수업 시간에 또는 말할 때, 회의 동안에, 캠퍼스 조직의 회의 동안에 말을 할 때 여러분은 사용하고 있다. 즉흥 말하기를. 뭐 같은 내용이지. 그 다음에 4번 문장. 이런 관점에서 즉흥 말하기는 단순히 또 다른 방식이다. 사용하는 기본적인 의사소통 기술을 여러분이 이미 가지고 있고 이미 사용하고 있는 규칙적으로. 그래서 즉흥 말하기가 우리 평소에 쓰는 기술이다. 대단한 기술 아니다. 그 다음에 5번 문장 보면은 배우는 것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너 자신을 즉석에서, 근데 의존하지 않고 뭐 조사에 의존하지 않고 광범위한 준비나 또는 메모에 의존하지 않고 즉석에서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배우는 것은 도와줄 거다. 너가 하는 것을 잘 하는 것을 도와줄 거다. 여러분의 대중 말하기 수업에서, 그리고 덜 구조화된 말하기 상황에서, 교실 밖에 라는 거지. 평소에 쓰는 기술이긴 한데 이거를 더 제대로 배우면은 도움이 더 된다라는 내용이야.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인가? 게다가 여러분의 즉흥 말하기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은 증가시킨다. 여러분의 자신감을. 그리고 감소시킨다. 여러분의 말하기 불안감을. 어떤 발표 상황에서든지. 내용 쉽지? 그래서 즉흥 말하기의 장점.